내일 주말이잖아요. 내일 뭐 하실 거예요?
내일 애들하고 맛있는 거나 먹어야지. 애들은 무조건 짜장면이야.
주중에 바빴으니까요. 대청소해요. 네? 집안일 대청소해야 돼요.
내일 일요일이지. 예, 자유야, 자유. 교회도 가고 만두도 만들고.
주말에 뭐 교회 가시고 아, 성당 가시고.
성당 가야 돼요.
<laughs> 여기 불교신가요?
무교라서.
오늘과 똑같이 일어나야겠다.
11시 반쯤 일어나서 안성탕면 하나 끓여 먹고 안 씻고 좀 더 쉬다가.
곰돌이 같아요.
예. 아, 날씨가 너무 좋아.
아, 옆으로 내려가면 무릎이 덜 아파요?
우리 아들은 조기축구.
네, 이렇게랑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아, 통장님 잘하죠? 아, 같이 하는 게 아니고 따로 하는구나.
<laughs> 이거 맞아요?
이거 맞아요?
다 됐어?
자, 다 됐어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.